지난주에 대한항공 마일리지 제가 그 소진했던 이야기 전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대한항공보다는 아시아나 마일리지 소멸 물자를 받으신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일리지 어떻게 소진해야 되나 골치가 많으실 텐데, 그래서 이번 주에는 스타 얼라이언스 제휴항공사 마일리지를 이용해서 편도로 어, 적은 마일리지로 효용성이 높은 항공권을 발권해보는 방법, 아시아나에서는 직항이 없는 노선을 어떻게 스타 얼라이언스로 어, 다구간으로 발권을 하면서 굉장히 적은 마일리지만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예시를 오늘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는 여행산업과 소비자를 연결하는 미디어 히치하이커 대표 김다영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아시아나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아시아나는 좀 피씨로 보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아시아나는 아시아나 클럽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여기 마일리지 사용해서 두 번째 스타 얼라이언스 제휴 항공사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예, 그래서 먼저 잠깐 공제표 먼저 보고 좀 갈게요. 마일리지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 그렇게 뭐 고민이 되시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어, 저도 지금 한 오만 마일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애매하게 마일리지가 있는데 그냥 좀 소멸되기는 아까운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좀 준비를 한 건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대한항공과는 다르게 어, 왕복 기준으로 마일이 평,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스타 얼라이언스 발권 같은 경우는 편도로 발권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그 편도로 끊으실 때 스카이팀은 편도가 안 됩니다. 대한항공은 편도 발권이 가능하지만 제휴항공사인 스카이팀 발권 때는 왕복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스타 얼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편도만도 발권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코노미 기준으로만 볼게요. 동북아, 우리 뭐 한국 출발했을 때 일본이나 중국 같은 가까운 곳들은 사만 마일리지고요. 동남아가 오만이고, 저는 오늘 이 동남아와 공제율이 같은 서남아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서남아라고 하면 왠지 막 인도 이런 데 생각나실 테지만 어, 몰디브가 서남아에 속합니다. 굉장히 유상 발권을 했을 때 비싼 구간이죠. 그리고 스타 얼라이언스 표를 보시게 되면 어, 별 다섯 개짜리 항공사 싱가폴 항공이 바로 이 서남아시아 구간을 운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노선을 이용해서 어, 어떻게 하면은 편도 발권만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왜 편도 발권을 하려고 하는지는 지난 위클리 여행 뉴스 에티하드 특가를 보시면 아, 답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발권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용 안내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항공권 예약 버튼 눌러주세요. 네, 누르시면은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는 아시아나가 있고요. 스타 얼라이언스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는 지금 아시아나 직항을 어, 발권하려는 게 아닙니다. 스타 얼라이언스를 통해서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소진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몰디브는 아시아나 직항이 없습니다. 이렇게 없는 도시를 찾으실 때는 전체 스타 얼라이언스 제휴 항공사를 모두 보신 다음에 거기서 어, 내가 가려고 하는 그 나라에 운항을 하는 노선을 먼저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싱가폴 항공을 이용해서 먼저 말레부터 싱가폴까지의 직항을 끊을 거고요. 그리고 싱가폴에서 한국까지 오는 직항 노선을 어, 검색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검색하는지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저랑 처음부터 차근차근 한번 가보실게요. 저는 지금 몰디브에서 한국으로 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서남아시아에서 몰디브가 있습니다. 몰디브 됐죠? 도착지는 제가 싱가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싱가폴. 탑승일은 제가 내년 삼월 정도로 해볼게요. 여기서 여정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집에 와야죠. 인천입니다. 자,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뭐냐면 예전에는 이 스타 얼라이언스 어, 마일리지가요, 편도신공이라는 게 있었어요. 경유지에서 한참을 체류하더라도 최종적으로는 서남아시아에서 동북아시아로 오는 마일리지만 공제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따로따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어, 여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인천을 경유지로 해가지고 오는 거 가는 거 이렇게 따로따로 해가지고 인천에서 최대 일 년 체류 이런 걸 편도신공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왔다 갔다 앞뒤만 붙이면은 두 번 여행이 가능한 거니까 이걸 편도신공이라고 했었는데 편도신공은 없어졌습니다. 대신에 우리가 이 마일리지 공제에서 어떤 걸 이용할 수가 있냐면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출발하도록 이 다구간을 설정하면 편도로만 공제가 되는 겁니다. 저는 그 방법을 이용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말레에서 싱가포르로 오는 게요, 삼월 오일 날 출발을 하지만 어, 이게 다음 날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탑승일을 다음 날로 잡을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탑승 인원 해주고요. 좌석 등급 전체로 해주고 조회를 누릅니다. 그래서 예매 진행 눌러주세요. 예매가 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여정인 말레에서 싱가포르만 지금 검색이 되는데요. 직항을 타고 싶어서 경유 환승편 제외 클릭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지금 비즈니스, 어, 비즈니스 좌석은 지금 현재 없어요. 많은 분들이 지금 스타얼라이언스 짜증난다고 하시는 게 이 비즈니스가 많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비즈니스가 당연히 효율이 제일 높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 지금 뭐 한 이만 오천 마일리 정도만 쓸 계획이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코노미를 누르고요. 다음 여정 선택을 합니다. 싱가포르 창이공항 가보셨죠, 여러분? 할 거, 놀 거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 창이공항에서 시간을 보낼 예정이고요. 자, 싱가포르에서 인천으로 오는 노선 볼게요. 경유 환승편을 제외해도요, 직항이 요렇게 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사실 이게 일자를 검색해보면 직항이 없는 날짜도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직항이 있어요. 지금 첫 번째 노선은 싱가포르에 삼월 육일 날 아침 일곱 시 십오 분에 오는 비행기로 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지금 직항을 하면 두 개가 뜹니다. 그런데 음, 아침 일곱 시에 도착하는 비행기인데 여덟 시 이십오 분이면 좀 불안해요. 그리고 전 놀고 싶으니까 이걸로 합니다. 하루 종일 놀고 뭐 라운지도 갈 수 있으면 갔다가 이십삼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그러니까 하루가 되지는 않는 거예요. 이걸 선택해서 여정 와-, 선택 완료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 맨 아래 보이세요? 놀랍게도 여정 선택을 완료를 했더니 아, 이만 오천 마일만 공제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바로 이렇게 활용을 하시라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가 직항만 생각하면은 사실 아시아나는 별로 쓸 데가 없습니다. 예, 직항 노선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스타 얼라이언스로 눈을 넓히게 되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마일리지를 쓸 수 있는 방법이 널려 있습니다. 제가 이 짠 요게 그러니까 삼월 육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루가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즉 이십사 시간이 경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별도로 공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삼월 칠일이나 팔일로 두 번째 여정을 하시-, 하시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노선인데 오만 마일이 공제가 됩니다. 예, 제가 이거 실제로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만 그 경과하지 않게 여정을 짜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싱가포르 공항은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세계에서 뭐 가장 할 거리 <laughs> 놀거리가 많은 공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어, 몰디브로 가는 여러 가지 노선 중에서 싱가포르 항공을 선택을 한 것이고요. 하지만 이 방법은 이렇게 편도 신공 아닌 편도 신공을 쓸 수 있는 거는 거의 뭐 무한하게 널려 있다. 이만 오천 편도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써보실 수 있는. 그럼 이거를 어떻게 또 응용을 할 수가 있냐면, 대한항공도 애매하게 남아있고 아시아나도 애매하게 남아있는데 소멸 예정 문자를 받으셨다면 대한항공으로 가서 올 때는 이런 식으로 또 아시아나로 발권하시는, 다만 대한항공은 대한항공을 타실 때만 편도를 쓰실 수 있다라는 점, 어, 대한항공 스카이팀은 왕복 발권을 해야 된다는 거, 이런 것들만 좀 주의하시게 된다면 아시아나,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요 팁을 같이 준비했습니다. 지난번 에티하드 특가랑 같이 여-, 연계해서 몰디브, 어, 마일리지 발권을 한번, 어, 계획해 보셔도 좋고요. 다른 여정으로도 한번 계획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편도로 발권하면은 전체적으로 편도 공제만 된다라는 아시아나 스타 얼라이언스 마일리지 발권 꿀팁을 전해드리면서 히치하이커TV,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